오늘 경기는 토트넘 대 노팅엄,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예보대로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와 함께 시작합니다. 토트넘 대 노팅엄, 역습입니다. 손흥민 슈팅!
아,
위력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중거리 슛이 특기인 선수답게 공간이 열리자마자 멋진 슈팅을 보여주네요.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루카스 모우라 슈팅! 막아냈습니다. 키퍼의 좋은 수비.
엄청난 반사신경! 아, 멋진 선방!
슛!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깔끔한 발리슛이었는데 아쉽겠네요.
네, 키퍼가 아주 잘 처리했습니다. 해리 케인! 골 들어갔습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로 노렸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토트넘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손흥민 들어갑니다. 자, 공 때립니다. 노팅엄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조금 무리였기는 하지만 좋은 시도였습니다.
노팅엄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지오바니 로첼소. 공간으로 패스.
아, 볼 좋네요.
왔어요. 때리나요? 자, 오른쪽 봤어요. 케인. 해리 케인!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수비수 입장에선 가슴이 철렁했겠는데요. 그만큼 상대 실수를 잘 노렸던 플레이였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지오바니 로첼소. 전방으로 길게. 케인. 손흥민. 슈팅!
아,
아, 트래핑 이후에 슈팅까지 빠르게 이어봤습니다.
볼을 받자마자 슈팅으로 연결했어요. 그 찰나에 이렇게 날카로운 슛, 대단하네요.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와! 옵사이드입니다. 키퍼 전방으로. 손흥민. 손흥민. 전방으로 보냅니다.
토트넘으로서는 막히긴 했지만은 돌파에 성공했다면 결정적인 기회가 될 수 있었어요.
아, 오버헤드 킥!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아, 좋은 패스가 들어갔지만 바로 압박이 들어오네요. 좋은 수비로 위기를 넘겼어요.
토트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루카스 모우라 주위를 살핍니다. 슛! 골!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차로 앞서 나갑니다. 이야, 미사일 같은 슈팅이네요.
제대로 때렸어요. 선수 본인도 흡족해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토트넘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토트넘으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슈팅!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한 점 차까지 추격했습니다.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이것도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노팅엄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전방으로 한 번에 길게 토비 패스 가로챕니다. 찔러줍니다. 루카스 모우라 끊었습니다. 전방으로 긴 패스 끊어냅니다. 토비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토트넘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판정은 경고군요. 슛! 아, 아쉬운 슈팅이네요. 여기서 전반전도 끝났습니다.
후반전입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토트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은돔벨레. 오른쪽 잘 봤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스루 패스. 끊었습니다. 왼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토트넘으로서는 결과적으로 실패했지만 성공했다면 득점 찬스였어요. 좋은 승부수였습니다.
해리케인. 자, 치고 올라갑니다. 흘러나온 볼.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카운터 시도. 손흥민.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토트넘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주심이 환기만 시키고 넘어갑니다. 좋은 위치입니다. 여기서 격차를 더 벌릴 수 있을까요? 전방으로 길게. 전방으로 길게 봤습니다. 끊어냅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끊었습니다. 노팅엄 볼을 되찾아옵니다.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노팅엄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노팅엄 선수를 바꿀 것 같은데요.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손흥민 어디로 보낼까요?
노팅엄으로서는 강하게 밀어붙이는 것도 좋겠습니다.
치고 나갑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빠져들어갑니다. 직접 처리합니다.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이건 옵사이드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노팅엄 선수를 바꿔줍니다. 키퍼 길게 찹니다. 끊어냅니다. 지오바니 로첼소 기회입니다. 슈팅! 요리스 선방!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한 골 차로 간신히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토트넘으로서는 중앙을 집중 공략한 것이 주요했습니다. 드리블이 좋은 선수가 있다는 건 이럴 때 큰 장점이죠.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고생하셨습니다.